예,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3장까지 살펴보았는데요. 1장, 2장, 3장까지 살펴보았는데 오늘부터 4장을 우리가 매번 금요일마다 짧게 짧게 살펴보면서 하나님이 이 4장 열왕기 상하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제목은 질서 안에서 누리는 은혜입니다. 솔로몬이요, 하나님 앞에 이제 젊은 왕으로 다윗을 이어서 왕이 되어 가고 있는 그러한 곳에서 우리 지난 시간에 생각했던 부분 우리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잖아요. 산당에서 예배를 드렸잖아요. 그 당시에 왜 산당에서 예배를 드려요? 성전이 없어서요. 성전이 없어서. 근데 다윗은 그것을 마음이 아파했잖아요. 하나님 앞에 산당에서 이방신들이 예배를 드리는 그곳 말고 내가 성전을 지어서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겠다. 이 마음에 간절한 마음이 다윗을 가지고 있었지만 하나님이 반대하셨잖아요. 너희 피 묻은 손으로 성전을 짓는 것이 아니라 너의 아들이 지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셔서 솔로몬이 산당에서 예배를 드렸지만 그 마음이 변치 않아서 1000번째까지 그 산당, 가장 큰 산당 이름 기억나세요? 예, 감사합니다. 기브온 산당. 예, 기브온 산당에서 그곳에서 예배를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이 흡족하셨죠. 그지요? 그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해줄 거라고 할 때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 저는 젊은 왕이오니 제가 어떻게 할까요? 저에게 무엇을 달라고 기도했을까요? 네, 지혜를 달라고요? 아니요, 듣는 마음을. 하나님, 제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잘 다스릴 수 있는 듣는 마음을 저에게 주세요 라고 할 때 하나님이 감동하셨던 것 같아요. 감동하셔서 뭐요? 총명과 지혜를 이 하나님이 이 솔로몬에게 주셨잖아요. 그래서 그 주신 것에 대한 실질적인 지혜로운 이 솔로몬 왕이 행했던 것 중에 가장 그 실제적인 예가 뭐였어요? 아이를 둘로 나눠라 라고 해서 누가 친엄마인지를 이 솔로몬이 지혜로 이 백성들을 다스리는 장면까지 우리는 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솔로몬이 초창기에는, 나중에는 좀 이방신들하고 이방 여인들하고 결혼을 하다 보니까 이방신들 혼합 종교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순수하게 하나님을 지켰고 또 하나님 앞에 예배했고 하나님 앞에 따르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3장까지 살펴보았고, 이제 4장에 들어갔더니 하나님이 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는데 그 지혜가 무슨 지혜냐라고 하면 질서를 세우는 지혜를 하나님이 주셨어요. 우리가 읽기도 힘든 어려운 이름들이 이곳에 나오지만 이거 다 기억할 필요가 없어요. 아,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셨는데 이제 나라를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조직과 그리고 질서를 세워가는 그러한 모습들을 하나님이 지혜 가운데 솔로몬에게 이 지혜를 주고 있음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래서 그 지혜를 통해서 조직을 세우고 질서를 세워나가는 이 솔로몬의 모습을 우리는 생각해 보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단순한 행정적인 목록처럼 보이지만 이 장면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의 실제적인 열매로 나타나고 있음을 우리들에게 먼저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셔야지요. 하나님은요, 혼돈을 싫어하시는 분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를 하실 때 혼돈 속에서 질서를 만들어 가셨잖아요. 창조를요. 그래서 이 하나님은요, 모든 것들을 질서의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이야기하듯이 하나님이 그 반대, 혼돈을 싫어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뭔가 복잡하고 뭔가 이 제대로 정리되어지지 아니하고 뭔가 조직되어지지 아니하는 것을 하나님은 싫어하시는 하나님임을 우리는 그분의 성품 중에 하나를 찾아보셔야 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혼돈, 아주 지저분하고 아주 이렇게 아주 혼란한 것을 싫어하시는 하나님이신데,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실 그때부터 하나님은 날짜를 정해 놓으시고 월화수목금 일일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넷째 날을 정해 놓으시고 첫째 날은 무엇을 지어야 하고 둘째 날은 무엇을 지어야 하고 하나님은 질서를 정해 놓으시고 모든 것을 계획적으로 만들어 가시는 그 하나님을 보면, 아, 하나님은 혼돈을 싫어하시는구나. 하나님은 뭔가 질서 속에서 그곳에 하나님이 드러내시기를 원하시고 그 질서 속에서 하나님은 당신의 모습들을 드러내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는구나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질서를 세우심으로 그때부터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 가셨잖아요. 창조 때부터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는 능력으로부터 모든 세상은 시작되었고, 그리고 모든 사람이 제자리를 지키며 나라가 조화롭게 운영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모든 것들 가운데 질서를 좋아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먼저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지요.
이것을 우리는요, 질서의 은혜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무슨 은혜요? 질서의 은혜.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이 은혜는 단순히 머릿속에 있는 지혜가 아니라 혼란스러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질서를 세우며 평안을 누리며 살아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나는 이렇게 복잡한 거 싫어. 나는 아주 질서정연한 거 좋아. 나는 아주 조직적인 걸 좋아해 라고 하면은요, 하나님 성품 닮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질서를 좋아하셨거든요, 혼돈보다. 그래서 어느 집에 가보면 아주 아주 일목정연하게 이렇게 잘 정리되어 있는 집, 쇼 윈도우 같은 집 말고요. 그래도 뭔가 이렇게 잘 되어 있는 집, 이거는 뭐 갔더니 이게 뭐 완전히. 그래서 한번 심방을 갔더니 그러잖아요. 목사님, 난리 굿이지요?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니, 어디 믿는 사람이 난리 굿이라고 하면 안 되잖아요. 목사님 너무 지저분해서 죄송해요. 앉을 자리도 없어서 죄송해요. 이것보다 하나님은 어느 곳이라도 질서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성품, 그 질서에 따라서 모든 것들을 조직해 나가시는 하나님의 그 모습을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도요, 믿는 자 안에 새로운 질서를 세우시려고 예수님도 오셨잖아요. 그지요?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도록 그 질서를 하나님 중심으로 모든 것들을 그 질서를 세우시려고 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질서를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 죄라고 하는 것, 두려움이라고 하는 것, 자기 중심이라고 하는 이 혼란 속에서 있는 우리에게 누구의 중심이요? 하나님 나라 중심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의 질서를 세워가시는 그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그 은혜를 우리는 생각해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가장 안전된 조직은요, 하나님을 내 삶의 가장 중심에 놓을 때 그때 가장 안전해요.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은 완전하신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혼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중심으로 세워놓잖아요. 하나님을 내 삶의 중심으로 세워놓잖아요. 그러면 혼란이 안 생겨요.
여러분, 살다 보면 얼마나 많은 혼돈들이 오는데요. 저도 요즘 그 하나님 앞에 막 대들었어요. 하나님 좀 화가 나요 <laughs> 막 그랬어요. 그랬더니 하나님을 중심으로 놓으니까 답이 하나님이 주시던데요. 하나님이 주셔서 아, 예, 하나님 제가 두 손 들겠습니다. 승복하겠습니다. 그럴 때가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들의 마음에 혼돈이 오잖아요. 그러면 중심 잡으셔야 돼요. 누구를요? 하나님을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이 내 삶의 중심입니다. 하나님, 이 질서를 통하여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으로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저는 바랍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으로부터 모든 질서가 잡힐 때 그 혼돈 속에서 평안이라고 하는 은혜가 다가올 것이고, 그 혼돈 속에서 하나님의 그 평강이라고 하는 은혜가 분명히 다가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솔로몬에게 그것을 먼저 가르쳐 주었어요. 하나님은 이 모든 조직은 네가 마음대로 조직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베풀어 준 그 지혜를 통해서 아주 질서 있게 조직적으로 군대 장관과 모든 질서 있게 모든 그 제사장까지 너희들이 그 모든 질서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을 이루어가라 라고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그 지혜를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여러분들의 삶의 중심의 질서로 세워놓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먼저 인정하셔야 돼요. 너는 마음을 다하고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뭐 하지 말라고요? 의지하지 말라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질서를 잡으시는 하나님, 중심을 잡으시는 그 하나님을 저는 먼저 인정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으로부터 모든 질서는 잡히게 된다라고 하는 거지요. 그 하나님이 가정에서도 질서를 원하시고요, 교회에서도 질서를 원하시고요, 일터에서도 질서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가정에서 얼마나 혼돈스러워요. 그리고 우리가 교회에서 얼마나 혼돈스러워요. 우리가 일터에서 얼마나 혼돈스러워요. 그럴 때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를 중심에 질서 있게 세워놓아라 라고 하나님이 오늘도 말씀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믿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그 은혜를 주셨어요. 그러니까 자꾸 흔들릴 것 같으면 하나님, 내 중심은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모든 답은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고 모든 질서는 하나님으로부터 되어지니 하나님, 내 중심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내 혼돈 가운데 하나님 나의 중심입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먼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그 가운데 은혜가 흘러나온다는 거예요. 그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는 우리가 지혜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 가운데 분명히 흘러나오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오늘 이 솔로몬의 조직을 통해서 솔로몬의 지혜를, 질서를 통해서 오늘도 우리들 가운데 분명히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살다 보면 마음이 막 요동칠 때가 있잖아요. 저만 치나요? 저는 예배드리더라도 하나님 제가 목사 맞아요? 라고 할 때가 많은데요. 그냥 사실 요번 주에 설교하러 올라오는데 올라가기가 싫었어요. 올라가기가 싫었어. 그냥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너무 힘들어요. 막 그랬어요. 파란 짝에 떨어진 것처럼 그렇게 제 마음속에 그런 말할 수 없는 그러한 그 혼돈이 막 오는데 어디에 하나님이 은혜를 주냐 하면 성가대 찬양대가 앞에 나와서 찬양을 하는데 그 얼굴 하나하나가 너무 이뻐 보이는 거예요. 화장을 이쁘게 한 게 아니고요. 그 얼굴 얼굴 하나. 야, 그래서 저기 서 있는 저분들 봐라. 저분들 찬양하는 거 봐라. 김 목사 저분들 보면서 힘내야 되지 않냐? 라고 하나님이 계속 제 마음속에 그 모습을 주는데 이 성가대가 찬양대가 쫙 일목 질서 있게 서 있었잖아요. 앞에는 여자, 뒤에는 남자. 저는 그 질서가 그렇게 아름다운지를 몰랐어요. 그런데 거기에서 나오는 아름다운 찬양이 완전한 질서 속에서 떨어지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음성을 그 찬양을 통해서 저는 듣게 되었다는 거죠. 그때 바로 회개했어요. 하나님, 예, 제가 힘내어서 올라가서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나님 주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그 힘을 그 질서 정연하게 앉아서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우리 성가대를 통해서 찬양대를 통해서 하나님이 저에게 그 은혜를 주셨다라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혼돈은 하나님이 질서를 원하신다는 의미예요.
혼돈은요, 하나님이 중심을 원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마음이 요동칠 때 하나님을 나의 삶의 중심으로 모시겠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질서를 세워 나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 드리세요. 그러면요, 거기에서 내가 상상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은혜가 분명히 흘러나올 줄 믿습니다. 그것이 믿음으로 사는 자의 고백이잖아요. 그것이 믿음으로 사는 사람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질서의 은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질서의 은혜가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그 은혜로 오늘도 힘내어서 하나님을 나의 삶의 중심으로 모시고 그 질서의 하나님, 그 질서를 바라보시는 그 하나님, 그 가운데 평강의 은혜가 흘러넘칠 줄 저는 믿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